아기상어 RC카, UFO, 글라이더 등 다양한 완구 언박싱 영상을 소개합니다. 알씨카는 물론 굴절버스까지 등장해 흥미진진한 놀이를 보여줍니다. 오 위입니다. 핑크퐁 아기상어 유에프오를 만나봐요. 귀여운 아기상어가 하늘을 나는 모습을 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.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에게 행복을 선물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로보카폴리 출동 폴리 자동차 완구로 신나는 놀이를 시작해보세요. 멋진 폴리 피규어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지금 바로 칠천오백칠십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글라이더 비행기 완구 여섯 개. 하늘을 나는 즐거움을 선물해요. 랜덤 발송으로 어떤 멋진 비행기가 올지 기대하는 설렘까지 아이들의 상상력과 즐거움을 키워줄 멋진 아이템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멋진 RC카 두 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튼튼한 SUV 레드와 역동적인 스포츠카 옐로우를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입니다. 이만 천팔백 원의 짜릿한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반짝이는 굴절 관광버스 미니카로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. 빛과 소리가 나는 멋진 장난감으로 어린이날, 크리스마스, 생일 선물로 최고예요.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.